안녕하십니까? 화순중부교회 강대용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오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속에 한밤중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치열한 현장 속에서 내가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고 있는 신앙인의 삶 속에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는 캄캄함 속에 갇혀버릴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고 봉사하며 전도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옥에 갇히는 환경 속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그 환경 속에 어떠했을까요? 낙심되어질 수 있었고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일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외면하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탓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삶, 성도의 삶 가운데도 앞이 보이지 아니하는 캄캄한 감옥과 같은 환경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힘과는 전혀 관계없이 내 주변의 사람들로 인하여, 내 환경으로 인하여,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한밤중에 갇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한밤중에 갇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라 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전을 멈춰버렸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실패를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도전하고 그리고 그 실패로 인하여서 우리가 넘어짐과 갇혀버림으로 인하여 그 두려움이 우리를 다시 한번 도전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 감옥에 갇히는 캄캄한 한밤중에 그들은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 찬양의 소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죄수들이 들을 때 저 사람들은 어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라고 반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살려달라고 외쳐야 했습니다. 간수들을 향하여, 법정을 향하여 나는 죄가 없다라고 외치며 살려달라고 해야 되는데 그들은 그 밤중에 찬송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믿음의 성도들이여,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고 한밤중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고 이 캄캄한 밤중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바꾸실 것을 믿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고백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시 한번 우리의 입술에 찬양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함께 우리의 입술에 찬양함으로 캄캄한 곳이 바뀌게 되어지고 죄수들이 소망을 갖게 하는 아름다운 성도, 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